자, 라이나는 워낙 많은 분들의 평가나 인식이 좋죠. 보험금도 잘 주는 편이고 인수도 잘 되는 편이고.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 뭐냐면 20년 갱신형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걸 보완할 수 있는 설계는 복층 암 혼합 설계입니다. 복층 암 혼합 설계는 저희가 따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라이나의 20년 갱신형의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상품이 있거든요. 자, 이게 보면은 뭐 여러분들 그 삼성생명에서 암 치료 후에 부작용 합병증 특약 72종으로 있는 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암 환자들에게 암 치료 부작용을 보장하는 게 삼성생명이 있었는데 그거를 유사한 게 지금 라이나가 나온 겁니다. 자, 뭐라고 나왔냐면 지금 보면은 지급사유 조건에 감기도 보장해주고 부정맥도 보장해주고, 자, 위염도 보장해주고 허혈성도 보장해주고 골절도 보장해주고 독감도 보장해주고. 자, 이게 여러분 삼성생명의 유사한 그 담보가 있었어요. 자, 이거를 지금 라이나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게. 자, 통합암은 여러분 8개 종별 그룹으로 돼 있고요. 이 통합암은 보장의 횟수가 곱하기다 이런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중요한 내용이 한 장으로 정리가 되는데 이 통합암 직접 치료는요, 8개 그룹을 치료의 3종에 따라 각각 10년간 보장하니까 어마어마한 보장의 횟수가 여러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가입한 모든 암 주요 치료나 모든 암 치료 다양한 특약들은 이제 필요가 없겠죠. 이거면 여러분 다 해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실속형 설계가 있고 프리미엄 설계가 있는 것 같아요. 프리미엄 설계로 만약에 하게 되면 보장 금액이 커서 보험료가 좀 비쌀 겁니다. 프리미엄 설계는. 이게 2천만 원씩 10년인데 2천만 원씩 한 번만 주는 게 아니라 매년 각각각 수술 2천만 원, 방사선 2천만 원, 약물 2천만 원. 근데 그걸 암 종별로 각각각 이렇게 되니까 암에 대해서 만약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프리미엄으로 준비하면 그냥 끝난다. 한마디로 이게 무슨 느낌이 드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험료를 저렴하게 해서 정해진 기간 동안 사망을 대비하면은 무슨 보험을 가입하십니까? 정기보험을 가입하죠. 집중하는 거잖아요. 자, 이거는 20년 동안 암에 대한 모든 치료를 집중하는 거예요.
그 대신에 20년 이후에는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에서는요, 다른 대안이 있어. 복층으로 혼합 설계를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동일한 보험료를 가지고도 암에 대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보장을 받으면서 60세 이후에, 70세 이후에, 80세 이후에 걱정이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라이나의 장점인 카드납도 되고요. 항암 치료 부작용 보장받는, 후유증 보장받는, 이게 지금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1종이면 30만원, 2종이면 50만원, 3종이면 100만원, 4종 300만원, 5종 500만원. 이거 삼성생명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삼성생명은 72가지였어요. 자, 라이나생명은 이게 몇 가지인지는 설계를 좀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번은 뭐냐면 이거 진단비예요. 라이나 생명도 암 그룹이 1억씩이야. 1억씩 여러분 뭐야? <laughs> 1억씩 8개. 그러니까 뭐냐면 통합암인데 통합암이 1억씩 뭐 일부 생식기암은 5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라이나 생명이 지금 가장 후발주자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저렴할 수 있냐? 비갱신형이 아니고 20년 갱신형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징은 뭐냐면 일반암이냐 소액암이냐 구분이 없고요. 암 진단 이후에는 방사선을 하나 또는 로봇 수술을 하나 뭐 약물을 하나 치료 종별로 각각 보장을 한다. 자, 요거를 여러분 그룹마다 보장을 한다. 요게 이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